오늘 2024년 10월 23일이고요. 송이버섯, 능이버섯, 송이버섯은 올해 하나도 안 난 것 같아요. 능이는 어젯밤에 비가 와서 비에 젖은 능이버섯 밑에는 말끔한데 구경은 했습니다. 늦가을에 비 오고 난 후에 산에 왔더니 이것도 다 물을 먹고 있어요. 노루궁뎅이 가끔 보여주고, 요거는 아무래도 참나무 느타리 같습니다. 먹어보진 않았었는데 이렇게 한 나무에 아파트 3층을 짓고 있네요. 다른 버섯은 없고 잡버섯도 나무마다 이렇게 노루궁뎅이는 계속 달려 있는데 어제 비가 와서 물을 먹었더라고요. 아까도 따보니까. 근데 요건 깨끗한 거 두 개, 요거는 커서 좀 따긴 따봐야 될 것도 같은데 한번 따보겠습니다.